동방의 성인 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 어록 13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진편 1장에서 6장까지 강독하겠습니다. 24번째 진편 진에서의 자유 1장. 아무리 아힘사의 사상을 가진 사람이라도 악한 사람을 보면 금방 죽이고 싶어진다. 그러나 참으로 선을 알고 사랑을 알고 악을 없애겠다는 사람은 살생을 하지 않는다. 독사 맹수조차도 죽이지 않을 뿐 아니라 이것들이 놀라지 않을까 조심까지 하게 된다. 이런 것들이 있는 것도 다 하느님의 뜻인 줄 알고 살생을 하지 않는다. 악한 사람을 보면 당장에 때려 죽일 것처럼 날뛰는 사람이 악을 가장 싫어하는 것 같지만 그런 사람일수록 악을 범하기 쉬운 사람이다. 우리는 냉정하여 무아의 지경을 볼 수 있어야 한다. 1장 5절 불살생 불상해가 원칙이다. 내가 괴로움을 당하지만 남에게 괴로움을 주지 않을 마음이 없는 사람은 아직도 선을 위해서 무엇을 한다고 할 수 없다. 악을 악으로 대하면 자기도 악당이 되고 만다. 악이라는 존재는 하느님의 뜻으로 없어질 것이고 하느님의 뜻으로 있을 것이다. 하느님의 뜻이면 악은 찾으려야 찾을 수 없을 때가 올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이 사상이 구체적으로 나타난 것이 간디의 진리파지 정신이다. 간디의 진리파지는 정의의 싸움으로 악과 타협하지 않는 것이다. 비타협은 적극적인 전법의 하나이다. 이것을 하지 않는 한 진리파지는커녕 아무것도 아니다. 간디주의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배우기 쉽다. 그러나 불살생 비타협의 실천은 쉽지 않다. 1956년 2장. 어리석은 자들을 부러워하고 악한 자들이 잘 사는 것을 시세만 탓이옵니다. 악인이 잘 살고 오만한 것을 생각한 나머지 미끄러질 뻔했다는 것이다. 못된 놈치고 형통하지 않는 놈 없다. 우리 눈앞에 당장 보고 있는 일이다.
이 세상에서는 대개 못된 놈이 잘 된다. 잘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이 세상에서는 권력을 잡고서 떵떵거리며 잘 사는 것을 잘된 것으로 본다면 대개 못된 놈이 그렇게 산다. 그 꼴을 보고 시샘한 것이다. 못된 놈은 잘 돼가지고 오만을 부리지 않고는 못 견딘다. 그래서 질시를 받고 미움을 받는다. 이런 못된 놈들을 보고 질시하다가 실족할 뻔했다는 것이다. 1956년 3장. 물건의 수량을 따지고 기계를 돌리는 데는 세밀하고 자세한데 사람 노릇하고 삶의 뜻을 따지는 데는 아주 눈이 멀었다. 돈을 만지려고 재미를 보려고 사람까지 죽이려 한다. 사람을 죽이면 죽인 자신도 죽는 것을 안다. 그래서 죄를 저질러도 따진다. 웬만하면 사람을 안 상하게 해야 나중에 벌을 당하더라도 덜 당하게 된다. 물론 안 붙잡히려고 하지만 혹시 잡히더라도 제2선, 제3선을 따진다. 그리하여 될 수 있는 대로 사람을 상하지 않게 하려 한다. 그런데 지금은 그것도 없어졌다. 도무지 따지지를 못하고 무모하고 충동적이다. 이렇게 캄캄한 사람들이 어디 있는가? 1956년 4장. 인류 역사를 돌에 새기고 쇠 녹여 부어 수천 년 수만 년을 지나왔어도 결국 싸우고 물어 찢은 기록들이라 자랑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인류의 역사는 죄악의 역사지 그 밖에 아무것도 아니다. 개인의 역사도 마찬가지다. 지나간 역사는 모두가 죄악뿐이요 후회뿐이지 누가 감히 자기의 과거를 자랑할 수 있으랴. 어거스틴만 참회록을 쓰고 루소만 참회록을 쓸 것이 아니다. 누구나 자기의 과거를 쓰면 다 후회요 참회일 것이다. 지나간다는 과는 본래 허물 과자이다. 뱀이 허물을 벗어버리듯 벗어버릴 것이지 영원히 보존할 것이 못된다. 1956년 5장. 하느님 받들기를 싫어하는 이들이 사람 짓 이기는 일은 살릴란 듯 잘한다. 서투른 사람이 언제나 일을 저지른다. 도둑은 도둑질을 하여도 사람을 죽이지는 않는다. 그런데 오히려 서투른 도둑이 사람을 죽이는 일이 있다. 죽여도 아주 비참하게 죽인다.
서로 당을 가지고 있으면 적인 상대당을 없애기 위해서 다투게 되는데 상대당을 참혹하게 짓이긴다. 일제시대에 만주사변이 일어났을 때의 일이다. 만부산 사건 당시인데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나 중국 사람들을 못살게 하여 한국에 있는 중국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을 피하여 숨어 다니느라 볼일을 못 본 일이 있다. 남을 짓이기기를 좋아하는 개인이나 나라나 결국 망하고 만다. 1956년 6장. 내가 누구인데? 라고 하는 나는 삼덕의 제나이다. 조금만 해도 노여워서 네가 감히 나한테 라고 한다. 이러한 삼덕의 나는 벗어버려야 한다. 내가 할 때 책임질 얼라가 되어야 한다. 온 세상이 하느님을 배반하여도 나는 배반하지 않는다. 이 나는 로고스의 나이고 보혜사의 나이다. 어쨌든 제정신을 차려 얼라가 임자가 되어야 한다. 1957년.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